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희선이네입니다. 핑크 판도라인데요. 튤립형 제라늄이에요. 꽃송이가 여섯 개나 올라와 있는데요. 음, 핑크 판도라도 사과 제라늄처럼 노동초인가 봐요. 쉼없이 꽃대를 올리는 수고로움을 하는 제라늄을 노동초라 한다죠. 핑크 판도라 꽃말은 행복이래요. 희선이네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행복이거든요. <laughs> 탱글탱글한 알사탕이 따글따글 맺었는데요. 꽃대가 이처럼 여러 개 올라오고 피어나려 할 땐 물을 말리면 꽃송이들이 피려다 말라요. 그래서 꽃송이 몇 개는 제가 잘라줬거든요. 꽃 피기 전에도 물주기는 중요하지만 이럴 땐 더 마음 써서 물주기를 잘 하셔야 돼요. 희선이도 벌써 몇 개 물 건너서 마른 것 투성이가 보여요.